여기서 먼저 시킵니다. 자, 이제 주문합니다. 하고 등록.
등록.
그 다음에 두 명.
플러스
두 명이죠, 형, 나랑.
플러스 한 명이.
네네네. 그 다음에 치즈카츠.
그쵸? 치즈카츠.
치즈카츠.
그쵸? 하나.
예.
그쵸?
<laughs> 진짜 웃기다, 형.
하나.
하나.
일단. 너 하나.
주소기 완료.
아, 맥주도 시켜야 되는데.
형, 됐어.
그거까지 하면 되지.
들어가요. 네, 이제 시켰습니다. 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요.
세 번째. 아, 이야. 아, 형 너무 똑똑해. 형 너무 똑똑.
야, 나 몰래. 나는 전 세계에 가면 다 해.
아, 너무 똑똑해. 이야, 경양카츠. 이야, 이거를 기다리네. 우리 같으면 집에 갈 텐데.
그러니까?
오픈 들어가요? 5시 오픈? 아유, 정말. 우리는 형 이거 뭐 시켰어?
치즈 카츠.
치즈카츠.
이게 제일 나아.
아,
아주 달콤하고 좋아.
헐, 다 찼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였어. 야, 이게 진짜 뭐야?
그래도 이런 데 오면 그냥 보기만 해도 좋지.
대박집.
레몬은 다지기 이용하셔서 돈가스 위에 뿌려 드시면 맛있고요.
어떻게 해요?
레몬은 다지기 이용하셔서 돈가스 위에 뿌려 드시면 되고요. 참깨랑 겨자 소스 위에 돈가스 소스 뿌려 드시면 맛있고, 돈가스를 제외한 모든 반찬들은 리필되셔서 저희 불러주시면 돼요.
죄송하면 한번 시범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유튜버.
예, 유튜버니까, 예. 일부러 진짜 이거 올릴 거니까 한 번만 시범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잠시만요.
이 집은 맛집입니다. 저희가 한 20분 기다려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젊은 친구가 맛있게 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레몬이죠?
네, 레몬이에요.
네. 뿌립니다.
돈가스 위에 뿌려 드시면 맛있고요.
네. 그 다음에,
원서가. 이제 왔어?
또 저희 돈가스 소스는
아, 소스.
겨자랑 여기 소스 위에 뿌려 드시면
네네네. 네. 같이 찍어 먹는 거죠?
아니, 왜 이렇게 그동안에
네, 이거 섞어가지고 찍어
네.
뭐 했어?
드시면 되고요.
네.
나머지 돈가스를 제외한 반찬들은 저희 불러서 리필해 주시면 돼요.
아니, 아까 그 시간이 빨리 갔잖아.
감사합니다.
응.
이거는 밥.
좀 이따 가면
이게 형 얼마지?
14,500원, 15,000원.
15,000원. 맛있네. 이 집이.
맛집인 이유가 있네. 여기 다 꽉 찼습니다.
이게 이러죠. 치즈의 맛이야, 이게.
형 웃겨.
아, 진짜 치즈의 맛이야, 이거.
형 웃기다고요. 술 따르는 거 나한테? 아싸. 근데 이 집은 정말 좋은 게 소스가 소금, 겨자, 새우젓이네요. 이건 멸치 액젓도 맛있습니다.